빨리 들어가라. 이거는 뭔데?
니 앞머리 안 나온다. 괜찮다.
몇 점 낸다고 하더라. 12점 이상 낸다는데요? 와 이거 아직도 쓰네 커뮤니티 거.
잠시만요. 예.
에이.
7번 코트 7번 코트.
어, 아니
733 방금
나도 없다.
이 사람 좀 별로예요. 아 그게 아니라 인성이 별로예요.
이제 다 뜯기. 상원아 오래오래 하자. 몸 좀 풀게. 15점만 내봐라.
저번에 초급이라 하던데 진짜 딴
많네.
여기 대박인 사람도 많네요.
안 한다.
아 근데 상원이 형 진짜 많아요.
아 치면 그래 쳐도 된다 그냥. 야 그래도 치고 있으니까 열심히 치대. 처음에. 개발렸어.
우빈이가 개 싫어하던데. 자기가 너무 안 맞다고. 아니 근데 뭐 스타일이 비슷하다고 안 맞다 하던데.
스타일이 비슷하면
그래도 한번 같이, 같이 한번 보고. 가요. 한 달에 한 두 번 가나?
내 친구인데 뭐 영천에
언제 이사했다.
저걸 스윙 저렇게 크게 한다고?
아? 아. 상관없다. 어, 어, 어. 그래. 상관없다.
아 반점만 내자.
이게 뭐, 독립하게 네 부모에서 전화하잖아. 어? 나 그거 몰랐다. 언제
와 개당 개당황했다 개당황했다.
거의 거의 녹음
재우 형 화이팅!
어. 짧다. 얼마야 얼마잖아. 야, 근데 2천밖에 안 해?
네. 우리 상원이 형은 안에 아무것도 안 해먹겠죠?
전세금 더 올려서 근데 그 금액을 더 올려야지 뭐. 그럼 안 하면 얼마까지 가능한데? 8천 되나? 뭐 공사장이고 그거는 그거는 은행 가서 알아봐야지.
오.
되는지 안 되는지. 어, 알아봐야지. 그걸 내가 내가 은행 아니니까 내가 알아 아니 은행은 신용도랑 이런 거라 가지고 잘 모르잖아. 그렇지. 그거는 내가 어디 집을 딱 구하면 거기가 얼마야. 내가
오. 야, 띄우지 마, 띄우지 마.
은행에 가는. 어, 어 그게 막
이거 수성대.